앞전의 예제는 사각형이 이처럼 이동을 하게 되면 쭉 오른쪽으로 더 추가로 이동이 돼서 사라졌다면, 이번 예제는 오른쪽 벽을 만나게 되면 이제 다시 왼쪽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좌우를 계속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는 예제를 구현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예시를 한번 봐볼게요. 예제에서 우선 이처럼 X, Y 방향, 그리고 사각형의 너비, 높이, 그리고 속도 설정, 이렇게 초기값을 설정을 해놓고 draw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자, 이 draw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우선 이처럼 계속 사각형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캔버스를 지우는 코드를 항상 첫 줄에 작성을 하고요. 이후 캔버스를 그리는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자, 캔버스를 그리는 draw rect 함수는 begin path와 close path 안에서 rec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가로, 세로, 그리고 좌표, 그리고 색상값까지 지정을 해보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고 나면 우리는 지금 처리해야 할 부분이 바로 충돌 처리입니다. 좌측과 우측 벽에 도달했을 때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앞전에 direction이라는 변수를 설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는 동쪽과 서쪽만 설정을 해야 돼서 east와 west 두 개의 문자열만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덕분에 direction이 east, 동쪽 방향이면 X 방향은 계속 스피드 이만큼 증가시키고요. west이면 이만큼 감소하는 형태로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라면 현재 초기 값은 이처럼 동쪽으로 했지만 이쪽 벽에 도달했을 때 서쪽으로 하는 부분에 대한 제어가 필요하겠죠. 그것이 바로 아래 코드에 해당이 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바로 충돌을 처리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코드를 보셨을 때 현재 x의 값이 캔버스의 width는 우리가 rect direction HTML에서 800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각형의 너비는 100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러니까 결국 700을 초과하게 됐을 때 west로 바꿔준다는 건데, 이를 이해해 보자면 캔버스가 이쪽 800까지인데요. 100을 차감하니까 이 부분이 700이 되겠죠. 즉 파란색의 사각형이 계속 이동을 하다가 이 부근에 위치를 하게 되면 방향을 전환시킨 겁니다. 덕분에 west 방향으로 바뀌면서 이동 제어가 west로 일치함으로 감소 형태로 바뀌게 된 거죠. 또 반대로 사각형이 이처럼 왼쪽 끝에 도달하게 되면, 더 넘어가게 되면 x는 계속 차감을 하는 형태다 보니까 음수가 되겠죠. 결국 x가 음수가 되는 시점에 이제는 다시 동쪽으로 이동하도록 설정을 함으로써 양의 정수로 계속 증가하도록 설계를 함으로써 이렇게 좌우 이동하는 코드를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